아, 고마워요. 대단히 고마워요. 아, 팬 여러분, 사랑해요.
어, 우리의 용감한 영웅. 이 용맹한 선수는 과연 누구인가? 나는 훌륭한 사람을 사거나 안 되면 죽여버리지. 자네의 이름을 밝혀라.
나라고.
뭐라?
좀 더 가까이 와 할 말 있어.
어리석은 녀석, 모르겠나? 넌 이제 끝장이다. 다른 영웅들도 이미 오래전에 죽었다. 살아남은 자만이 남는 거지. 어떤 방법으로든. 도시는 내 것이야. 이 생명들은 내 것이라고. 이 전쟁도 내 것이다. 그리고 전쟁은 죽음을 동반하지. 저잘 죽여.
내가 반드시 이긴다.
저들을 잡아라!